아주 그냥 야, 예, 손가락 물으려고 그러잖아. 톡 튀어나오다 아주. 아주 뭐만 하면 그냥 바로 그냥 튀어나오려고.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. 아니 너도 그렇고 너 어? 어? 아주 그냥 먹이 반응 엄청나. 야, 먹이 아니야, 먹이 아니야, 먹이 아니야. 너는 아! 아니 너까지? 와! 너까지? 아이, 어허. 아, 진짜 아주 건강하다, 건강해 이것들. 야, 슈퍼푸드 어제 줬잖아 니들. 니들 슈퍼푸드 어제 주고, 그 다음에 요즘에는 슈퍼푸드 말고 귀뚜라미를 지금 안 주고 있는 이유가 귀뚜라미 통이 좀 오염이 되더라고. 이 겨울에 너무, 아니 여름에 이게 너무 좀, 어, 오염이 돼서 귀뚜라미를 좀 한동안 안 먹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긴 들어요. 에, 무슨 일인가 보고 있네 이게. 어? <laughs> 야, 어, 니네 오늘도 슈퍼푸드 줄 거야. 슈퍼푸드 줄 거야, 알았지? 어휴, 어휴, 아주 엄청나, 엄청나. 어, 슈퍼푸드 줄게. <laughs> 아우, 맛있냐? 입맛까지 다시냐? 어? <laughs> 어? 어? 어. <laughs> 아, 슈퍼푸드로 오늘도 슈퍼푸드를 먹어야지 니네. 바이바이. 잘 놀고 있어.